안녕하세요. 저는 정형외과 의사이자 앞으로 이곳 123 스텝업 병원을 함께 이끌어갈 윤지상 원장입니다. 처음 정형외과를 선택한 이유를 많이들 물어보세요. 학생 때 여러 과를 배우면서 정형외과가 특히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건 최신 기술을 바로 치료에 접목할 수 있고 그 결과를 바로 체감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. 환자분이 수술 전과 후가 확연히 달라지는 걸 보면서 아, 이게 내가 정말 도전해보고 싶은 길이구나 라는 확신을 가졌습니다. 제가 진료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정직함과 효율성입니다. 수술이 꼭 필요하면 괜히 시간을 끌지 않고 정확하게 수술해서 빠르게 회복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요. 반대로 수술이 필요 없는 경우라면 불필요한 고생은 절대 안 시킵니다. 이게 환자분 입장에서 가장 정직한 진료라고 믿습니다. 저희 병원 이름이 123 스텝업인 이유도 여기서 나왔습니다. 환자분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해서 1단계, 2단계, 3단계처럼 단계별로 꼭 맞는 치료를 효율적으로 제공하겠다는 뜻입니다. 필요 이상으로 오래 끌지 않고 꼭 필요한 만큼만, 그러나 빠뜨림 없이 차근차근 치료해 나간다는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. 빠르고 정확한 결정을 환자 눈높이에 맞게 풀어서 설명하는 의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병원장이라고 해서 거리감 있는 게 아니라 동네에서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아들 같은 의사로 다가가고 싶습니다. 그러면서도 최신 장비와 기구를 다루고 다양한 수술 경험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게 제 장점입니다. 아들, 딸 같은 의사들이 모여 따뜻하게 환자를 돌보면서 전문성과 실력은 확실히 갖춘 병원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. 언제든 편하게 찾아오실 수 있고 믿고 몸을 맡길 수 있는 병원, 그게 저와 저희 123 스텝업 병원이 그리고 있는 모습입니다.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늘 곁에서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